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진짜 담백 그 자체. 이거 아침에 딱 이거하고 커피 한 잔이면 이 추운 날 딱이다. 역시 김치 맛있어.
안녕하세요. 달그닥TV입니다. 오늘은 평택의 골목식당에 나왔던 맞짱할매의 멸치국수와 모퉁이집 떡볶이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 비가 오는데 쉬는 날이라서 한번 와봤어요. 맛있는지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. 고고!
I just wanna dance, oh, oh, you and I tonight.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on, show me what you've got.
역시 김치 맛있어.
나. 이거 어묵 기반이구나. 그리고 나 어묵 김밥이네.
먼저 드릴게요. 얼큰하게 드실 거면 고춧가루 좀 주세요.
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소금 살짝.
괜찮아?
응, 살짝.
I just wanna dance, oh, And I tonight, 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
옛날에 한때 그 알아 왜?
Don't be shy.
1900 뭐 1900원 국수 막 2900원 국수 한참 유행했었잖아.
2,900원 국수.
어, 그 국수 맛이야 딱. 한참 유행했던 그 국수 알지? 응. 딱 그 국수 맛이야.
Now I know
할매국수는 100% 국내산 밴댕이와 멸치로 만든다고 하고요. 할매국수, 비빔국수, 할매김밥 세 가지 메뉴가 있어요.
never leave.
골목식당 출현 후 대기명단까지 있을 정도로 대기 인원이 많았는데 지금은 대기가 없었습니다. 참고하세요.
So we can feel much. I just wanna dance, oh, oh, you and I tonight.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.
안녕하세요. 네, 가자.
시작했나요? 오픈했어요? 예. 아, 들어가자.
문은 항상 열려 있어요.
Baby girl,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. We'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.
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. 'Cause you know I never leave, but you're never gonna find me.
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. Together, dance till the sun goes down. Let's have a little fun like it's end of the dusk and down. I just wanna
여적 힘들게 장사했네. 이거.
어렵게 맞아, 맞아, 맞아.
네.
You and I tonight, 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, yeah.
모퉁이집은 떡볶이, 백쌀튀김, 어묵 세 가지 메뉴가 있고 맛장할매와 마찬가지로 평일 오전에 방문 당시 대기는 없었습니다. 오늘 제가 맛장할매와 모퉁이집에서 먹어봤는데 동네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. 국수는 국내산 밴댕이와 멸치로 만든다고 하셨는데 깊은 맛은 저는 글쎄요. 뭔가 특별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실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일부러 찾아가시는 것보단 근처에 볼 일이 생겼을 때 한 번쯤 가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영업시간 안내를 잠깐 드릴게요. 맛짱할매는 11시 오픈, 7시 마감하고 매주 일요일 휴무입니다. 모퉁이집은 10시 30분 오픈, 재료 소진 시 마감이고요. 여기도 매주 일요일 휴무입니다. 이상으로 내돈내산 맛집 탐방 달그닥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